안녕하세요. 제천 바위솔농부입니다. 예, 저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 유토피아 바위솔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바위솔 이렇게 커도 될까요? 입니다. 예, 요즘에 바위솔들이 너무너무 커서 혼자 보기가 아까워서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을 해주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시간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지금 보시는 바위솔은 유토피아 바위솔입니다. 굉장히 얼큰이가 되었어요. 색깔도 날씨가 덥다 보니까 색깔도 다 빠졌습니다. 예, 모습 좀 보세요. 정말 너무너무 커요. 제가 그래서 비교 영상을 <laughs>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요, 종이컵이 등장을 했습니다. 네, 보시기에 비교가 되시나요? 굉장히 크죠? 예, 오늘은 줄자도 제가 준비를 좀 했습니다. 매일같이 주먹만 내밀고 <laughs> 그랬었는데요. 오늘은 줄자를 좀 재보기로 했어요. 얼굴 하나가 20cm. 네, 20cm가 넘는 유토피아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구들은 굉장히 많이 나와서요. 요즘에는 한창 제가 자구 따서 작업을 하고 있답니다. 굉장히 크죠? 네, 세네카 바위솔입니다. 이 아이 어때요? 예쁘죠? 색깔은 지금 화면보다도 실제가 훨씬 더 예쁩니다. 여름철에도 색깔이 많이 안 빠져요. 현재도 다른 바위솔들에 비해서 색이 많이 안 빠졌습니다. 예, 종이컵을 또 갖다 댔습니다. 이 세네카 바위솔도 굉장히 커요. 물론 밖에서 키우면은 이렇게 크지는 않을 거예요. 저도 밖에다 내놓고 키우는 바위솔들이 있지만은 이렇게 얼굴이 커지지는 않아요. 하우스에서 재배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크더라고요. 제가 해마다 느끼지만은 정말 이렇게 커도 되나 할 정도로 바위솔들이 아주 쑥쑥 크고 있습니다.
이 세네카 바위솔은 여름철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하우스에서 키우니까 저는 별 무리 없이 키우는데 밖에서 키우시면 무름병이 많이 오는 바위솔 중에 하나입니다. 네, 거미줄 바위솔입니다. 예, 청거미 또 애기거미 하는 거미줄 바위솔입니다. 지금 저희 모주밭에는 아주 동산을 이뤘어요. 지금 보시는 화면의 거미줄 바위솔은 한 몸이에요. <laughs> 예, 제가 손으로 짚었습니다. 이제 몇 년이 되다 보니까 막 옆으로 계속 번식을 하면서 굉장히 큽니다. 대단하죠? 예, 근 한 25cm, 30cm 막 그 정도 되는 바위솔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한 몸인지 두 몸인지 막 얽히고 설키고, 예, 그래서 거미줄 바위솔은 아주 군락을 이룬 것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 거미줄 바위솔도 제가 자구 굉장히 많이 떼어냈어요. 그래도 이렇게 아주 동산을 이뤘습니다. 바위솔들은 이렇게 빼곡히 차야지만 그 아름다움이, 예, 멋스럽고 그렇습니다. 네, 마호가니 바위솔입니다. 마호가니는 정말 대박입니다. 예, 화면에 다 담기도 힘들 정도로 커요. 굉장히 큽니다. 한 몸이에요. 지금 보시는 마호가니는 한 몸인데요. 몇 년 되니까 정말 어떻게 <laughs> 너무너무 큽니다. <laughs> 여튼 크다 소리가 저절로 나옵니다. 이렇게 정말 커도 되나 싶을 정도로 바위솔이라고 하기에는 정말 너무너무 큽니다. <laughs> 특히나 이 얼큰이 바위솔 종류가 좀 있죠. 그 중에 이렇게 마호가니 바위솔, 예, 정말 예쁩니다. 30cm가 훌쩍 넘었어요. 이렇게 클 줄 저도 몰랐습니다. 해마다 크는 걸 이제 보기는 했지만은 이렇게 번식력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네, 너무나 예쁘고 사랑스러운 연정바위솔입니다. 연정바위솔 같은가요? 전혀 다른 아이 같죠? 예, 지금은 이렇게 몸을 키우고 자구들을 내어주니라고 그 털도 좀 이렇게 안 보이고요. 몸집이 굉장히 커져 있어요.
좀 비교가 되실까요? 그리고 색깔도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저희 이 모주밭에는 빨간색과 푸른색이 같이 크고 있어요. 연정바위솔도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네, 또 화분에 키우는 아이가 있는데요. 화분에서는 이렇게 크지는 않아요. 집이 작으니까 아무래도 더 크질 않고 단단히 굳혀지면서 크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모주밭에는 아유, 세상 모르고 아주 집이 넓어서인지 이렇게 무럭무럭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네, 홍학 바위솔입니다. 색깔이 화면에는 굉장히 예쁘게 나오질 않네요. 네, 약간 보랏빛이 나오는데요. 지금 실제로 보면 훨씬 더 예쁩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렇게 색깔이 다 빠져서 홍학 같지가 않아요. 이 아이 역시 종이컵으로 제가 덮었습니다. 홍학은 대표적인 얼큰이 같아요. 제일 먼저 얼굴이 큰 게 다른 바위솔들보다 빨리 크더라고요. 그리고 이 홍학 바위솔은 자구가 조금 다른 바위솔에 비해서 늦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름철에는 꽃대도 많이 올리는 편이고요. 올해는 아직 저희 밭에서는 꽃대가 아직 나오지 않았어요. 굉장히 자구 번식 잘하고요. 여름에도 잘 무름병 없이 잘 커주는 바위솔 중에 하나입니다. 네, 임페리얼 바위솔입니다. 제가 키우는 바위솔 중에 아마도 이 임페리얼 바위솔이 가장 큰 바위솔 중에 하나일 거예요. 정말 바위솔 같지가 않아요. 네, 자구들 굉장히 많이 내어주고 있습니다. 이 임페리얼 바위솔이 올해로 3년 차인데요. 작년에는 이렇게 자구들을 안 내어주었어요. 네, 올해 이렇게 많이 내어주고 있습니다. 작년 여름에 한 3개 정도가 무름병에 갔어요. 예, 여름에 좀 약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는 3년 차가 되니까 굉장히 단단하게 여름도 잘 견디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커요. 비교가 되시나요? 정말 대단한 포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큽니다. 이 임페리얼 바위솔은요. 멋지죠?
네, 마지막으로 레인보우 바위솔입니다. 레인보우 같은가요? 푸릇푸릇 아주 파래졌습니다. 예, 봄에 보는 레인보우와는 완전히 다른 색깔이에요. 네, 사진에 보시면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날씨가 덥고 또 자구 생산을 하기 때문에 얼굴이 정말 미워졌죠. 네, 크기도 얼굴도 굉장히 커졌어요. 레인보우는 정말 예쁩니다. 네, 화분에 있는 레인보우예요. 색깔이 어떤가요? 예, 같은 곳에서 이렇게 레인보우만 제가 심었는데요. 색이 이렇게 다르게 나옵니다. 예, 이렇게 화분에 심으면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렇게 바위솔들은 정말 변화무쌍합니다. 예, 즐거우셨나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